안녕.
안녕.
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로고퀴즈 투 해보겠습니다.
와,
와!
어제 로고퀴즈 지우님이 하는 걸 보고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회오리부터 해볼까요?
저희 어떤 거 해볼까요?
회오리가 보너스가 있는데 회오리부터 일단 몸풀기로 좀 해볼까요?
아, 회오리부터?
회오리 뭐, 몸풀기로 한번 해볼까요?
회오리부터 할까요?
그럼 맛보기로.
아, 그럼 한번 해볼까요?
맛보기로 좀 해...
제가 또 회의를, 회오리를 또 잘하거든요.
이거는 솔직히 점프 안 하고도 할 수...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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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전
두 칸.
이건 솔직히 뭐 그냥 너무 이지한 거 아닌가요?
그, 잼못타를 하는 사람이라면 다섯, 다섯 칸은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네.
이번에 네 칸.
이것도 뭐
우와, 살짝 쫄리는데?
이게 쫄린다고요?
다섯 칸. 무서워요. 다섯 칸. 여섯 칸이죠? 어?
네.
여섯 칸.
오, 오, 저거는 나 여기 일, 일곱 칸, 일곱 칸.
오! 어, 됐다. 아, 잠깐만. 지훈님 먼저 가시죠. 아! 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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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저도 따라갈게요.
으아, 됐다!
왜 이렇게 잘하냐?
여덟 칸. <laughs> 보이시죠? 여덟 칸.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해볼게요. 아, 여덟 칸 솔직히 에바지. 자, 여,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예, 해볼게요.
예. 예, 본게
저희가 또 하고 싶은 걸 하나씩 정했거든요. 먼저, 음식 아니면 라면?
음식하자, 음식. 아니, 뭐 아니야.
자, 음식 해볼게요. 자, 누가 봐도 햄버거죠?
네. 예, 맛있겠다.
누가 검색하, 누, 누가 검색해요?
음, 어, 지연님이 하세요. 음, 음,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음, 설마 뭐 불고기 피자 뭐 이런 거 따지겠어.
네, 피자.
이거 누가 봐도 비빔밥, 뭐로, 음, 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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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
맛있겠다, 저거.
아, 이거, 아, 프라이드 치킨. 아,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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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치킨,
아, 맛있겠다. 아, 돈가스. 아, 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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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까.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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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가스.
감자튀김, 만두, 타코야끼.
예.
맛있겠다. <laughs> 돼지국밥인가?
그냥 국밥 아니야.
그런가?
그냥 국밥이겠지.
안 되는데요.
어? 국밥이 아닌가?
이게, 이게 국밥이 아닌가?
국밥이 아닌, 국밥이 아닌 것 같은데?
뭐죠, 그럼? 어, 뒤에서 누가 오고 있어!
오! 어, 저, 이 사람, 자, 누나, 누나, 누나.
이- 이거 뭐, 뭐죠?
이 사람,
이거 모르겠어요.
어, 이 사람도 국밥이라 했는데.
모르겠어요. 설렁탕 해봐.
어?
오!
아우! 아! 어, 타코. 월, 월남쌈, 월남쌈.
응.
예?
게장,
어, 간장게장. 간장게장이라고 써야지. 동파육.
동파육.
음. 오!
이거, 이거 그, 메쉬 감자? 아닌데?
아, 뛰었어.
이게 뭐죠? 감바스. 감바스, 감바스.
예. 아, 다음!
달팽이 요리.
그걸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아,
에스카르고.
제가 바로 감자를 때리겠습니다. 에스카르. 아, 스팸.
이거 왜 이래? 스팸 초밥 아니야, 이거?
그렇게 쉽나? 쉬우면 너무 좋은데.
스팸 무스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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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 스팸.
무스비.
무스비. 잠깐만, 띄어쓰기 해야 되나?
아, 빨리 좀 빨리. 아, 아.
왜 안 돼?
띄어쓰기를 하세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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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아.
그 잠깐만, 이거 해도 될, 할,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음, 점프맵 해야지, 점프맵 해야지, 점프맵 해야지.
와. 자, 오늘은 이렇게 로고퀴즈 투를 해봤는데요.
네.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그럼 안녕.
그럼 안녕!